2026 제네시스 G70은 한국 프리미엄 세단 시장에서 또 한 번 주목을 끌고 있는 모델입니다. 제네시스 브랜드는 고급스러움과 세련된 디자인, 그리고 첨단 기술을 통해 글로벌 시장에서 꾸준히 성장하고 있는데 이번 신형 G70 역시 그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외관부터 살펴보면 이전 모델보다 더욱 날렵하고 역동적인 디자인 언어가 적용되었습니다. 전면부의 크레스트 그릴은 한층 더 넓고 대담하게 표현되었으며 제네시스 시그니처인 두 줄의 헤드램프는 더욱 얇아지고 정교해져 미래지향적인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측면부는 매끈하면서도 스포티한 비율이 강조되었고 쿠페형 roofline을 유지해 젊고 역동적인 이미지를 강화했습니다. 후면부는 새로운 디자인의 tail lamp와 dual 머플러, 입체적인 리어 범퍼를 통해 고급스러움과 스포티함을 동시에 전달합니다. 실내는 제네시스가 자랑하는 장인정신과 첨단 기술이 잘 녹아들어 있습니다. 대시보드는 더욱 간결하면서도 고급스러운 소재로 마감되었으며 15인치 대형 panoramic OLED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직관적이고 세련된 인터페이스를 제공합니다. 디지털 클러스터는 운전자 맞춤형으로 구성할 수 있으며 증강현실 기반 내비게이션 기능도 포함되어 있어 주행 편의성을 극대화했습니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무선 업데이트, OTA를 지원해 항상 최신 상태를 유지할 수 있고 제네시스 커넥티드 서비스와 인공지능 음성인식 기능이 추가되어 편리한 차량 제어가 가능합니다. 또한 실내 조명은 mood lighting 시스템이 적용되어 다양한 색상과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으며 프리미엄 나파 가죽 시트와 정교한 stitching이 더해져 안락함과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powertrain 역시 강화되었습니다. 2026년형 G70은 가솔린 2.5 터보, 3.5 터보 엔진과 더불어 전동화 모델까지 준비되고 있습니다. 가솔린 모델은 더욱 향상된 연비와 강력한 퍼포먼스를 동시에 실현하며 전동화 버전은 1회 충전 주행거리가 500km 이상으로 예상되어 경쟁 모델들과 어깨를 나란히 할 전망입니다. 또한 사륜구동 시스템과 전자식 서스펜션이 적용되어 노면 상황에 따라 최적의 주행감을 제공하며 고속 주행 안정성과 코너링 성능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브레이크 시스템 역시 업그레이드되어 안전성이 한층 강화되었습니다. 안전 및 편의 사양에서도 제네시스의 기술력이 빛을 발합니다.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 ADAS 이 대거 적용되어 있으며 자율주행 레벨 3단계에 가까운 고속도로 주행 보조 기능이 탑재되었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후측방 충돌 방지, smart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등 다양한 안전 장치가 기본으로 제공되어 운전자의 부담을 줄여줍니다. 또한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기능을 통해 좁은 공간에서도 편리하게 차량을 주차하거나 불러올 수 있습니다. 2026 제네시스 G70은 단순히 고급 세단을 넘어 미래 지향적인 프리미엄 스포츠 세단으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디자인, 성능, 기술, 안전, 편의까지 모든 영역에서 업그레이드된 완성도를 자랑하며 BMW 새 시리즈, 벤츠 C클래스와 같은 글로벌 경쟁 모델들과 본격적으로 맞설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한국 소비자들에게는 자부심을 주고 글로벌 시장에서는 프리미엄 브랜드로서 제네시스의 위상을 더욱 강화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처럼 2026년 형 제네시스 G70은 세련된 디자인과 첨단 기술, 그리고 다양한 powertrain 옵션을 통해 소비자들의 폭넓은 요구를 충족시키며 프리미엄 세단 시장에서 강력한 존재감을 발휘할 것입니다.